삶의 기운보다 약간 죽음의 기운이 가깝다고 보셔야 되는데 재물의 손재수가 굉장히 많이 치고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6년 병오년의 위험한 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위험한 띠라고 하면 안 좋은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좋은 운이 있고 조심해야 할 운이 명확하게 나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것도 있겠지만 조심해야 할 것 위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 띠분들이 왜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 전에 전체적으로 왜 어떤 상황으로 이분들이 조심해야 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병오년에 이제 위험한 띠분들과 띠를 이제 제가 추려왔는데 준비를 하면서 왜 위험하냐 그러면 과유가 불급될 수가 있고요. 과유 불급해서 차고 넘칠 수가 있잖아요. 내 그릇에 분수에 맞지 않는 부분은 차고 넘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부분도 있고 좀 과해서 명으로 친다든지 돈으로 친다든지 치고 나가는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시는 거거든요. 예, 특히나 위험하실 거는 큰 사고가 들어온다든지 건강적으로 좀 나쁘다든지 큰 재물로 치고 간다든지 하는 부분을 좀 유념을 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이 붉은 말, 뜨거운 말의 기운에서는 스스로를 불태워버려서 네, 재가 된다, 한 줌에 재밖에 안 된다든지 모든 것을 네, 연소시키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네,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뜨거운 기운을 가진 그런 띠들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요, 이런 시기에는 네, 흉운도 있고 대운도 있고 길운도 있는데 그만큼 좀 조심할 적에는 잘 피해 가시는 것이 네, 손재를 덜 보시는 그런 방법이고요. 위험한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다 사람들마다 case by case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운이 찾아 들어올 때 사람마다 약간씩 좀 틀리게 찾아 들어와요. 그렇지만도 26년 병오년에는 자기를 모든 것을 스스로 불태워서 한 줌의 재가 될 수가 있다라는 맥락만 좀 이해를 하시면은 네, 참고가 많이 되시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이 띠를 호명하면서 설명하기 전에요. 왜 이런 운들이 들어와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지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확하게 짚어주셨고요. 이제 띠를 호명해 주셔야 하는데요. 띠분들, 이 호명됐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띠에 해당이 되면은 조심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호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띠분들요. 네, 소띠분들이 관재수나 이제 건강적으로, 특히나 건강적으로, 네, 인간의 네, 손재 같은 거, 인간 부분, 사람 관련된 뭐 관계 같은 거, 뭐 직장 생활의 관계 같은 거, 사람 관련된 부분과 금전 손실, 금전 손실 쪽으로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소띠분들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건강적으로, 네, 뜨거운 말의 기운이 본인을, 네, 스스로 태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줄이고, 네, 쉬었다 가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실 수가 있겠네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소띠분들이 조심해야 할 것들을 정확하게 짚어주셨고요. 두 번째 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띠는 말띠입니다.
음,
네, 제가 대박이 나는 띠 중에서도 꼽아드린 것이 말띠인데 위험하고 조심할 것이 많은 만큼 같은 본연의 자기 띠를 만났잖아요.
음, 음,
병오년이 말과 말이 만나서, 네, 충돌하고 부딪히고 깨지고 부서지는 일들이, 네, 많으실 걸로 보여서 이별수, 구설수 건강적으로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관재 시비 구설이나 인간의 다툼 같은 거, 분쟁 같은 부분들, 네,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사람에 대한 다툼, 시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나 봐요.
네, 사람도 사람이든 뭐 금전 재물이든 간에 일단은 관재수가, 네, 조금 심하게 찾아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말해주셨으니까요. 그 뒷부분에 좀 어떻게 하면 지혜롭고 현명한지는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음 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 띠는 쥐띠분들입니다.
음,
제가 병오년에 대박 날 것이라고, 네, 예언을 했던 띠 중에서도 한 분이신데 또한 양날의 검이에요. 네, 질 수도 없고 안 질 수도 없고 변화무쌍한 기회가 찾아 들어와도 그것을 먹어야 될지 뱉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 있는 그런 선택의 기로에 많이 놓이실 거예요. 그래서 관재수, 이별수, 또 건강적으로도 조심하셔야 되고 일단은 만사의 모든 사람 관계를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음 띠는 용띠고요.
음,
네, 대박도 나시지만 좀 위험한 소지도 많겠어요.
음,
네, 용띠분들이 일단은 매일 첫 번째로 건강 관련된 거, 명수전, 복수전에, 네, 피노름, 잔노름이 많이 껴있고 병원 철창이 걸리시는 격이에요. 그래서 건강 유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음,
어떤 인간의, 네, 손재수도 동반하고, 네, 물건의 손재수도 동반하고, 재물의 손재수가 굉장히 많이 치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번 만큼 나가고 번대로 더 나가고 그런 손재가 계속 동반이 돼 있거든요.
음,
그럼과 동시에도 퇴축을 하고 퇴식을 하고 감축을 하는 그런 이동 변동의 운기가 찾아 들어와 계세요.
음,
그래서 조금, 예, 조심해서 가셔야 될 부분이 많고 챙겨가야 될 일들이 많고 준비해서 가야 되는 그런 궤도 기간도 따라와 있으니까, 네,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이 건강에 대한 수가 안 좋을 때는 인생에서 그런 일들이 좀 더 많이 벌어지게 되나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요즘은 이제 평균 수명이 연장이 됐지만 예전 같으면은 뭐 50수가 이제 60 살았다고 환갑 잔치하니까 오래 살았다 그러는데요. 제가 지금 이 업에 종사를 하면서 여러 내담자들을 만나고 상담을 해고 봐도 명적인 거는 지금 뭐 의사 선생님이 있어서 약간 고쳐서 연명을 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지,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네, 자기 수에 관련되고 자기 팔자에 관련된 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의학이 좋아져서 네, 수명이 연장되고 명땜을 하고 흉터를 지고 그냥 지나갔던 그런 수지만 건강적인 수는 천하 없어도 네, 걸릴라 그러면은 걸리셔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건강수가 안 좋을 때는 또 이렇게 비껴가거나 아니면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무속적인 어떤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다음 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띠는요, 양띠입니다. 네, 양띠분들이 건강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나는 손재수, 삼재잖아요. 네, 삼재라서 기본적으로도 이제 손재를 동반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인덕 관련된 거, 배신이 들어오고, 네, 손가락질이 들어오고 구설수가 들어오고 이런 사람 관련된 부분, 베풀어도 덕망이 없고 초가삼간 면하질 못하고 독방에 앉아서 네, 눈물을 흘려야 되는 그런 인간 관세에서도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건강 수도 안 좋지만 어떤 사람 관련된 수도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네.
이 사람 관련돼서 수가 안 좋으면 자기가 뭐 잘못하지 않아도 이렇게 좀 안 좋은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내가 인력대로 안 된다는 것이, 네, 그렇습니다. 네, 인력대로 안 되는 부분들이, 네, 있습니다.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laughs> 자, 진짜 사람에 대한 상처는 어떤 상처보다 많이 깊게 남잖아요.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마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이 있을 텐데요. 뒷부분에서 알아보고 다음 띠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띠는요, 토끼띠가 좀 조심하실 것이 조금 많아 보이시네요.
네.
네, 모든 것이 좀 깨지고 부서지는 그런 운에 들었거든요. 특히나 이제 배우자 간의 운기나 연애 운기가 좀 하락되시는 걸로 보이고, 삶의 기운보다 약간 죽음의 기운이 가깝다고 보셔야 되는데, 뭔가의 이제 기운 자체가 이렇게 활동적이질 못하고 침체돼 있고 갇혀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일단은 인간수, 사람 관련된 다사다난하고 정말 신물이 나고 진물이 날 일, 네, 이별수도 동반해 있고요. 관재구설에, 네, 건강적으로도 조금 조심을 많이 하시고 가셔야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띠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띠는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분들 나빠요. 네, 어떤 부분이 나쁘냐? 이별수, 실패할 수도 있어요. 무리하게 하셨다가는 좀 실패할 수도 있고, 네, 그만큼 네, 욕심이 과했다간 손재가 들어올 수가 많습니다. 다사다난하게 잔잔바리 이렇게 다쳐야 되는 수, 넘어져야 되는 수, 덤벙거리고 실수가 들어오는 그런 수가 있고요. 건강적으로도 좀 고치고 가야 되고, 네, 뭐 시술받고 병원 철창에 걸려야 되는 그런 일들도 찾아와서 네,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이 이별이라고 하면 여러 이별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이별에 좀 해당되는 걸까요?
뭐 배우자 간의 이별이 됐다든지 또는 오랜 친구와 친구 벗님과 네, 이별이 됐다든지 아니면 직장 인연자와 네, 등을 돌린다든지 하는 그런 인간 이별이 네, 많은 것으로 보이십니다.
다음 띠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띠는요. 예, 닭띠입니다. 닭띠분들도요, 25년 병오년에 스스로 본인이 불타면서 남도 같이 태워나갈 수가 있는 그런 격인데, 관재수, 구설수, 시비수 특히나 자꾸 쪼아대고 싸워야 되고 따져야 되고 그런 일들이 조금 많이 생겨요. 섭섭하고 서운하고 모든 것이 짜증이 나고 울기가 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기시는 격이고, 인간의 이별도 많아지고 또 연애 운기, 네, 애정 운기, 배우자 간의 운기가 조금 하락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선생님께서 다 뽑아주신 걸까요?
네, 다 뽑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조심해야 하라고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주셨는데요.
네.
이 사람들이 어쨌든 조심할 거를 피해가면 정말 좀 평탄하고 행복한 삶들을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기 위한 어떤 행동과 태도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은 없어요. 네, 슬프고 싶어 슬픈 사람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수라는 것은 찾아 들어오기가 마련인데요. 그런 수도 천하의 재벌도, 네, 대통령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됐든지 간에 조금 줄여가고 작게 가기 위해서 이런 아직까지도 뭐 샤머니즘 그래도 무속적인 부분들이 있지가 않나 싶어요. 액마기 수마기로 조금 피해가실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요. 일단은 조금 낮은 자세로 네, 모든 것을 좀 정리하고 감축을 하셔야 돼요. 욕심을 부리시게 되면은 엎친 데 겹치라고 네, 혹 데려갔다가 혹 붙여오는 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험한 띠에 해당하신 분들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겠고요.
뭐 그 이상 나아간다면 1년에 한 번 12달, 관년은 13달인데 동지 액막이 수막이 동지 팥죽으로 막고 네, 속옷을 한 벌 태워서 액운 액사를 네, 보내시는 그런 액막이를 하셔도 네, 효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샤머니즘은 전통 무속 신앙입니다. 그래서 전통 무속 신앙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액운 액사를 날릴 수 있는 방법은 무당 선생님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신년운세 많이 보러 다니실 텐데요. 좋은 것만 보지 마시고요. 안 좋은 것도 상담 디테일하게 받으셔서 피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